네. 자, A점에서 출발해서 D 방향으로 지금 현재 가는 거야. P점이라고 하는데 P점이 고정된 게 아니에요. 매초 지금 2cm씩 움직인대. 그럼 요거는 이제 X초만큼 지났다고 했을 때 이때 P점까지죠. 예, P점까지의 요 움직인 요거는 어떻게 표시할 수 있냐 그러면 요만큼이 그냥 2x라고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죠. 2x라고. 자, 문제에서 보면은 삼각형 ABP 요 넓이가 되겠죠. 요 넓이를 그냥 y라고 놓은 거야. 그럼 y 값은 어떻게 계산되냐 그러면은 밑변이 지금 뭐가 되는가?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당연히 곱하고 밑변을 2x라고 봤을 때 높이가 16 이렇게 처리가 되시는 거죠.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 그냥 16x로 이렇게 계산이 돼요. 16x. 그럼 잘 봐봐요. 자, 넓이가 80이 될 때 x초 이게 얼마가 되냐? X초, x초. 그럼 이게 80이 될 때 x값을 구하는 거랑 마찬가지가 되는 거잖아. 그럼 x가 5가 되는 거니까 당연히 어때요? 5초 후에는 넓이가 80이 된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어요.